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불쌍한 여자 후배를 위해 늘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알찬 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그지 같은 똘똘이 아빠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제목, 같은 회사의 여자 후배가 너무너무 불쌍해서 지가 아빠 노릇을 하겠다는 남친. 이런 미친놈을 봤나? 야, 아니 그럼 내가 엄마냐? 원제, 여자 후배의 아빠가 되고 싶다는 남친. 제목 그대로입니다. 저희 남친 회사에 여자 후배가 하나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어제 엄청나게 싸우고 지금까지 아무런 연락도 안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생각을 하면 할수록 너무 열받고 짜증나고 이게 진짜 뭔 개같은 꼬라진가 싶어서 말이죠. 여하튼 있는 그대로 써볼 테니까 보시고 조언 좀 해주세요. 아, 그리고 사실 이건 어제뿐만 아니고 연애 초반에도 이 후배 때문에 싸웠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 번. 정말 거의 이별 직전까지 갔었죠. 어제처럼. 그러니까 그때는 그 후배가 그 회사에 입사한 지 2달 정도밖에 안 됐을 때였는데요. 도대체 그 짧은 시간 동안 회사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녔던 건지 그 후배에게 애칭을 사용합니다. 우리 꽁꽁이 이러네요. 거기다가 연인인 저한테 사용하는 것과 똑같이 완전 달달한 목소리와 말투를 사용하는 걸 보고 당시 제 앞에서 전화통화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헤어진 애 만에 그렇게 난리가 한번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오죽하면 남친 회사의 사장님도 그래요. 그 후배랑 둘이 계속 붙어 다니는 거 자중하라는 말을 몇 번 했었고, 그 외에 다른 사람들도 두 사람 사귀냐? 이러면서 놀려댔다는 사실들, 이런 것들을 제가 하나하나 알게 되면서 또 푸닥거리를 했었고, 그런데 저도 참 미련한 똥멍청이인 게요. 그냥 거기서 끝을 내면 되는 걸 결국 다 참았네요. 물론 몇 번의 난리를 겪으며 남친도 조심을 한다 했었고, 실제로 본인이 조심하는 모습을 보여가지고 그랬던 것도 물론 있습니다. 여하튼 그래요. 그 이후로도 살짝살짝 거슬리는 짓을 몇 번 했었는데 그냥 친해서 그런 거겠지. 이렇듯 제 스스로 체면을 걸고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지같이. 그랬는데요. 저번 주부터는 이 인간이 그런 사람 속도 모르고 슬슬 또 발동이 걸리나? 선을 넘어가요. 진짜 일주일 내내 그 후배 얘기를 꺼내는 겁니다. 나는 묻지도 않았는데 엄청 즐거운 표정으로 말이죠. 우리 꽁꽁이가 이러면서요.
물론 기분 나빴죠. 그지 같았는데 일단은 참았습니다. 그러다가 바로 어제 교육이 있다고 하길래 그거 끝나고 점심때 만나 밥을 먹기로 했는데요. 계속 연락이 없는 거야. 그래서 톡을 보냈더니 이 미친놈이 약속이고 뭐고 완전 당당하게 하는 말. 교육은 아까 끝났고 나왔는데 지금 바쁘다. 아니, 교육이 끝났는데 왜 바빠? 무슨 일 있어? 아, 그게 아니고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 꽁꽁이 면허 시험이 있어가지고 주차 연습 시켜주는 중이야. <laughs> 딱 이러는데 아니 이 미친 인간이 고작 그딴 짓 한다고 여친이 나와의 점심 약속을 깨버렸다? 무시를 했다? 정말 이게 뭐지 싶더라고요. 그리고 그와 동시에 그동안 쌓였던 것들이 확 터지면서 그냥 끊어버렸고요. 통화를 했었나 봅니다. 그 뒤로 연락을 아예 안 했어요. 받지도 않았죠. 그러다 저녁에 만나게 됐는데 어제 저녁이죠. 이 인간이 또 그래요. 만나자마자 바로 짜증을 팍 내면서 아니 도대체 왜 삐지는 건데? 혹시 꽁꽁이 때문이냐? 그래서 그런 거야 뭐? 야, 그럼 내 기분이 좋겠냐? 만나서 밥 먹기로 해놓고 둘이서 그 짓을 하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내가 헤헤헤 웃기라도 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나는 더 이해가 안 된다 이거지. 막말로 내가 걔랑 바람을 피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좀 불쌍한 애 도와준 건데 그게 그렇게 문제냐? 거기다가 나는 회사에서 우리 꽁꽁이뿐만이 아니고 다른 남자 후배들한테도 다 잘해주는데 왜 꽁꽁이 얘기만 나오면 이렇게 화를 내냐고 짜증나게. 씨. 뭔 개소리야. 남자 후배들은 그냥 일을 가르치는 거고 그 여자는 개인사까지 다 참견하는데 뭐가 같다는 거야? 아씨, 진짜 말이 안 통하네. 나는 그냥 불쌍한 애 도와준 건데 고작 그런 것도 이해를 못하냐? 진짜 못돼 처먹었구만 이거. 어? 뭐? 불쌍하네? 그러면 나는 안 불쌍하냐? 야! 걔가 너랑 같냐? 네가 부모 없는 그 심정을 이해할 수 있겠냐고. 걔는 아빠가 없어서 내가 아빠 노릇을 해줘야 한다고. 신발 알도 모르면서 왜 자꾸 지랄이야? 개새끼. 이때 제 눈을 똑바로 보면서 저렇게 쌍욕을 날리는데요. 이 인간이 진짜 미친 걸까요? 아니 꼴랑 5살 차이 나면서 아빠 노릇은 무슨 얼어 죽을 아빠 노릇이야. 여하튼 이걸 끝으로 오늘까지 대화를 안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 남자 도대체 왜 이러는 거죠? 남친의 심리가 무엇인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좀 알려주세요. 댓글 1번.
그 전에 내가 먼저 쓴이한테 한 가지만 물어봅시다. 그딴 새끼를 아직도 남친이라고 하는 님 심리는 뭐죠? 대댓글. 남친이 아들 같은가 보지. 말을 안 듣는 아들. 끌끌끌끌. 2번. 고작 그런 새끼랑 계속 연애를 해야 할 만큼 남자가 그렇게 궁해요? 아니 인생을 왜 그러고 살아? 3번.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남친은 지금 그 후배한테 미친 듯이 들이대는 중인데요. 이게 아직 안 넘어와가지고 님이랑 사귀고 있는 겁니다. 그런 만큼 훅 넘어오는 순간 님은 바로 뻥 차이는 거고 안 넘어와도 마찬가지죠. 님은 계속 이렇게 뒷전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님이 먼저 차버리잖아요. 그러면 두 마리 토끼를 잃기 싫어가지고 엎드려 절받기 식으로 님한테 한 번 정도는 예의상 매달릴 겁니다. 왜? 아랫도리가 심심하니까. 근데 그게 전부죠. 금방 새 사람 찾으러 갑니다. 아빠다 아빠 이지랄 하면서 말이죠. 결론! 지금이라도 당장 차단을 받고 인생 살아가세요. 네 인생 갓생. 4번. 남친 회사 사장님도 그 후배랑 둘이 돌아다니는 거 자중하라고 말을 했다. 여기서 이미 모든 게 끝났어요. 모르긴 해도 회사에서도 두 사람 안 보이잖아? 그럼 안주거리야. 5번. 회사 어린 후배한테 어떻게든 한번 잡아들여 보려고 지 혼자 지랄발광하는 겁니다. 거기다 핑계도 그지 같네요. 아빠라니 미친. 6번. 야, 후배한테는 천사 같은 사람이 여친인 쓴이한테는 신발? 야, 이런데도 뭐 느끼는 거 없어요? 헤어지자 하고 바로 차단하세요. 변명도 못해야 그 인간 속이라도 뒤집어지지. 안 그래요? 잠수 이별도 괜찮고. 끌끌끌. 7번. 아니 정말 아직도 모르겠어요? 님 남친은 그 여자 옆에 있고 싶은데 그 여자 후배가 남자로 안 봐주니까 저 미친놈이 되도 않는 개소리. 지 스스로를 아빠라고 하면서 완전 더럽게 들러붙어 있는 거라고요. 그리고 회사에서도 자꾸 눈치를 주고 뭐라 하니까 그 방패막이로 여친이 너를 앞세워 놓은 겁니다. 아시겠어요? 님은 그 남자에게 있어 딱 그 정도 위치라고요. 8번. 아니 대놓고 바람을 피우고 있는데 아직도 붙잡고 있네. 어? 이미 마음도 몸도 그 여자 때문에 안달이 나버렸는데 보니까 꼴에 지가 또 나쁜 놈 되기는 싫어가지고 쓴이가 먼저 알아서 떨어져 나가주길 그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9번. 에라이 멍청한 년아, 이딴 걸 고민이라고 하고 있냐? 너 호구야 뭐야? 아빠. 이런 놈들은 아빠가 아니고 아프게 해줘야 돼요.
아니, 핑계를 대도 저렇게 그지 같은 핑계를 댈까? 아유. 아무튼 쓰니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안 그랬다간 이러다가 오피스 마누라 되는 거야. 감사합니다.